신승태라는 이름을 들으면 어느새 구슬픈 바람소리처럼 마음 한구석이 먹먹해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을 동시에 지닌 이 트로트 가수는 사실 속초 출신으로 바닷바람에 실린 노랫소리만큼이나 시원하고도 애절한 창법을 자랑하죠. 최근 그는 현역가왕 시즌 2에서 최종 4위에 오르며 다시 한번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방송 직후 쏟아지는 반응을 보면 비록 우승을 차지하진 못했지만 벌써부터 트롯계의 신성으로 주목받는 모습인데요. 사실 그 저력 뒤에는 남다른 가족사와 오랜 세월 다져온 음악적 내공이 있었습니다. 신승태의 부모님은 서울 서초구에서 횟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소 아들이 좋아서 자랑이 끊이지 않았던 두 분은 현역가왕 시즌 2를 앞두고 노골적으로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가게 앞에 플래카드를 직접 달고 전단지를 만들어 이웃 상점에 일일이 돌리며 우리 아들 꼭 봐달라고 홍보에 열을 올린 것이죠. 방송 경력이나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신승태가 혹시나 실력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할까봐 부모님이 앞장섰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걱정이 무색할 정도로 그는 무대만 서면 온몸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존재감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고 결과적으로 많은 팬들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원래부터 신승태는 국악과 경기민요, 그리고 트로트까지 자유롭게 넘나드는 음악적 방랑자 같은 면이 있었습니다. 속초에서 어린 시절을 보낼 때부터 소리만 들리면 무엇이든 따라 부르고 두드리며 흥이 날 때면 꽹과리를 치면서 절로 어깨가 들썩였다고 하죠. 초등학교 시절 처음 접한 사물놀이가 그의 운명을 결정지은 셈입니다. 각종 민속 예술부터 장구, 꽹과리, 북, 심지어 보컬까지 공부하며 끊임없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왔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소리를 찾으라는 조언을 줄곧 가슴에 새기며 하나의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채로운 시도를 이어간 거죠. 그의 도전은 어릴 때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2003년 강릉단오제 풍물경연 대회에서 금상을 차지하며 일찌감치 재능을 인정받았고 단국대 국악과에 진학해 더 깊이 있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집안 사정이 넉넉지 않았음에도 그는 꺾이지 않는 열정으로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휴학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결국 학업을 마쳤습니다. 이렇듯 왕도, 왕도, 와는 거리가 먼 길을 걸어왔지만 그 과정에서 음악에 대한 그의 애착과 노하우가 차곡차곡 쌓였던 것이죠.
이후 신승태는 퓨전 국악 밴드, 민요 공연단, 다양한 음악 프로젝트 등에 몸담으며 무대를 누볐습니다. 특히 싱싱, 싱싱 이라는 팀의 메인 보컬로 활약할 당시에는 미국 공영방송 NPR 라이브에 출연해 파격적이고도 실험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 이 무대가 유튜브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람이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상관없이 일단 무대에 서면 모든 걸 쏟아내는 신승태의 에너지는 마치 한국적 헤드윅을 보는 듯한 충격과 신선함을 줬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물론 국악과 트로트는 그 표현 기법도 노래에 담기는 한의 깊이도 다릅니다. 그러나 신승태는 둘 다 우리의 가슴 속에서 태어났고 국민에게 사랑받는 음악이라는 점에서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으로 과감히 트로트에 뛰어들었죠. 사실 그는 대학로 무대에 서본 배우이기도 합니다. 독립영화 김신한 나무와 도깨비에 출연해 저승사자 역할을 소화하며 연기에도 도전했으니 가창력만 뛰어난 게 아니라 연기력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인물인 셈입니다. 그런 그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 도전해 사람들의 뇌리 깊숙이 이름 석자를 새기게 된 결정적 계기가 바로 현역과 왕 시리즈였던 것이죠. 시즌 1에서부터 이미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시즌 2에서는 더 강력해진 노래와 무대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한번 무대에 서면 그의 노래는 마치 하늘이 울리는 듯한 독특한 창법으로 청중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감정 폭발을 담은 표정 연기까지 곁들여지니 눈을 뗄 수 없다는 시청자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출연했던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부자, 부자의 케미스트리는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아버지는 반드시 우승해서 트로피를 가져오겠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고 실제로 무대 준비 과정에서 신승태를 다그치며 열애를 불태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예전엔 기타도 치고 노래자랑에서 상도 탔다니 신승태의 음악 DNA가 어디서 왔는지 단번에 알 수 있었죠. 다만 오랜 세월 장사를 하며 잊어버린 실력 때문에 준비 과정에서 박자를 놓치기도 했고 이를 지켜보던 신승태는 속으로 울컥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부자가 함께 노래를 부르며 무대를 마친 순간 서로의 마음이 절절히 전해져 보는 이들도 코끝이 찡해졌던 순간이었죠. 그러나 무엇보다 이번 현역과 왕 시즌 이 무대에서 빛났던 것은 시청자들이 심장이 터질 것 같다고 호소할 만큼 몰입도 높은 그의 라이브 퍼포먼스였습니다. 김수희의 고독한 연인을 부를 땐 광기 어린 눈빛과 소름 끼치는 가창력으로 무대를 압도해 심사위원들로부터 100점 만점이라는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남진 등 레전드 심사위원들이 노래하는 동안 흠잡을 곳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냥 끝나버렸다라고 말할 정도였으니 이미 그는 실력 면에서 누구도 부정하기 힘든 경지에 올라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 성적은 문자 투표와 국민 투표 결과가 합산되며 다소 아쉬운 4위에 그쳤습니다. 실력에 비해 저평가되었다는 시청자들의 목소리가 컸지만 프로그램 종영 후에는 그냥 1등이나 다름없다, 오히려 제대로 이름을 알린 것 같아 더 좋다는 반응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경연 무대 영상에는 호평이 줄을 잇고 댓글창은 신승태 덕분에 노래가 이렇게 강렬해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는 열광으로 가득 차 있으니 이미 트로트 팬덤은 탄탄하게 구축된 셈이죠. 속초에서는 그를 응원하는 현수막이 걸리고 속초시장이 아버지의 횟집을 직접 방문해 격려의 말을 전했을 정도로 지역사회의 응원도 대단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두드리고 노래하고 춤추던 그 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고향 사람들은 드디어 세상이 우리 동네 보물을 알아봐줬다며 흐뭇해하고 있다네요. 그가 기존에 보여줬던 국악적 감성과 최근 열기를 더해갈 트로트 음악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폭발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일각에서는 제2의 임영웅이 탄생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그에 비하면 인지도나 활동 이력이 길지 않을 수 있지만 무서운 상승세와 폭넓은 음악적 백그라운드가 뒷받침되고 있지요. 현역가왕 시즌 2에서 아쉽게 4위에 머물렀지만 그 무대와 점수 기록 자체가 모두에게 잠재력과 진정성은 이미 1위와 다름없다라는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살짝 비껴갔던 순간에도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이런 유형의 가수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신승태는 트로트는 우리의 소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대중에게 가장 친근하게 다가설 수 있는 음악이라고 강조합니다. 국악밴드에서 활동하며 보여준 경쾌하면서도 전통적인 색채, 여기에 연기 경력까지 가세해 탄생하는 그의 무대는 순식간에 사람들을 빨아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그 현장을 보고 나면 그 에너지를 잊기 어려워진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죠. 실제로 NPR 라이브 무대도 그렇고 여러 밴드 활동을 거치면서 신승태가 쌓아올린 공연 노하우는 그를 가리켜 타고난 무대 체질이라 부를 만큼 화려하고 독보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가족과 함께 만드는 음악이라는 점도 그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아버지의 노래 재능은 언젠가부터 잠시 봉인되어 있었다 해도 그 끼만큼은 여전히 살아있었고 아들과 함께 무대에 올랐을 때 폭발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부자의 모습이 방송에 비춰질 때마다 시청자들은 가족애와 음악이 버무려진 훈훈함에 한껏 빠져들고 마는데요. 그래서인지 그냥 4위가 아니라 시청자 마음속의 1위다라는 팬들의 말이 더욱 실감납니다.
지금도 인터넷과 SNS에선 신승태 무대를 더 못 본다니 아쉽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 아니냐, 현역과 왕 떠나도 우린 계속 기다릴 테니 빨리 컴백해달라라는 열띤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느새 사람들은 이 젊은 트로트 가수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공연, 발매할 음원, 참여할 프로그램 등을 손꼽아 기대하게 된 거죠. 실제로 여러 기획사와 방송국에서도 신승태를 주목하고 있다는 후문도 들립니다. 워낙 노래, 연기, 퍼포먼스를 두루 섭렵한 멀티플레이어이니 분야를 한정짓지 않고 다양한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그의 노랫소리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는 증언은 이제 놀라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국악 특유의 구성진 가락과 트로트의 흥겨움, 그리고 신승태 특유의 짙은 호소력이 고스란히 어우러지니 듣다 보면 어느새 심장이 울리는 느낌이 드는 거죠. 거기에 무대 위에서 펼치는 몸짓과 폭발적 에너지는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소 목소리나 말투는 수수한 편이지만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전혀 다른 사람이 된 듯한 변신을 선보이는 것도 그의 강점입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음악과 콘셉트로 팬들을 찾아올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그가 쉽게 잊힐 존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미 방송 무대와 유튜브 영상으로 수많은 사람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게다가 전국에 있는 트롯 팬들의 열띤 응원을 받고 있으니까요. 나는 우리 민족 고유의 소리를 지켜가면서 그걸 트로트로 재해석해보고 싶다는 포부를 내비친 만큼 색다르고 신선한 시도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사람들은 트로트의 판도가 다시 한번 흔들릴 수도 있겠다고 말합니다. 신승태가 보여준 음악 세계는 틀에 얽매이지 않으면서도 대중의 심금을 울리는 마법 같은 힘이 있기 때문이죠. 부친과의 끈끈한 사랑, 오래도록 쌓아온 국악 내공, 도전적이고도 유연한 예술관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그의 무대는 이미 한번 깊이 빠진 이들에게 강렬한 잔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팬들은 벌써부터 방송이 끝났어도 그의 노래 여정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라며 더욱 큰 기대로 가슴을 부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역과 왕 시즌 2에서 신승태가 보여준 무대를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폭발적이면서도 섬세한 감정 표현에 소름이 돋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부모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에 마음이 훈훈해지기도 했을 겁니다. 속초 바닷바람처럼 시원한 창법이지만 때로는 애잔함까지 묻어난다는 평이 딱 들어맞는 가수가 아닐까 싶네요. 다가올 무대에서 과연 어떤 노래로 우리를 또 한번 흔들어 놓을지 지금 이 순간도 기다리는 팬들의 설렘은 커져만 갑니다.
혹시 아직 신승태의 무대를 못 보셨다면 늦지 않았으니 한번 들어보시길 권합니다. 분명히 그 절절한 울림이 가슴속 깊은 곳에 오래도록 남을 테니까요. 앞으로도 그는 꾸준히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며 트로트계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예감이 듭니다. 그와 부모님이 이룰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지켜보면서 우리도 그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펼쳐질 신승태표 트로트가 어디까지 우리를 놀라게 만들지 함께 기대해봅시다.